당신의 능력을 지니어스 게임에서 시험해 보십시오. 그럼 건투를 빌겠습니다. 지니어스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
이상민 씨는 그 얘기를 했었어요. 바보 같은 홍진호가 지금 잊어버리고 모르고 있다고.
가넷도 못 받고 사람도 잃고 참 진짜 홍진호 씨.
무시하는 거예요 지금?
좀 무시하고 싶어.
복수할 거예요?
떨어지고 울지 않기? 진짜? 울지 않기?
이왕이면 즐기면서 하자고. 어머, 이거는 보고 안 하셨나 봐요, 김구라 씨한테. 그렇죠, 이런 건 보고 안 하겠죠.
근데 김경란 씨는 정말 참 멋있게 살아남는다, 항상. 항상 뭔가를 누굴 도우려고 하고 자기 배신 안 하고 거짓말 안 하고.
뭔가 그 정의의 상징 같아요.
그거.
그렇게 하셨어야죠.
나는 이 상황을 즐기는 거예요. 이렇게도 즐겨보고 저렇게도 즐겨보고 싶어서.
그러면은 오늘 그 정의의 상징이 한번 돼보세요.
정의의 상징이요?
네, 오늘.
아직까지
아무리 얘기해도 면피 되지 않고요. 고해성사 그런 거 없습니다.
열심히 살고 싶어요.
아, 야.
야, 형이 한번 시작.
예.
야, 그리고 저번 주에 내가 너한테 계속 야, 이게 도야 거리야. 계속 이걸 물어봤던 이유가 몰라서 물어본 게 아니고.
교란작전.
그게 교란작전이었다고요?
그럼.
살면서 가넷까지 챙기기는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일단 내가 살고 옆에 죽었으면 여기 지갑 뒤지면 되는 거예요.
오, 비유가 너무.
가넷이 진짜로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는데 저번 주는 그 가넷 때문에 독이 된 거야.
저는 가넷이 문제가 아니라 윷놀이 룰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다 알고 있었어. 성규야.
선배님을 선택하고 나서 굉장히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.
성규야, 지금까지 880만 장이 나갔어, 내가. 아무래도 윷놀이를 모르겠어. LA에서 3만 명이 왔다고 우리 공연 보려고.
다 지나간 일이죠.
9명인데 8번밖에 없어.
성규 오빠가 없어서 8명.
성규야. 안녕하세요. 예. 안녕하세요. 정나희 누나가 진짜 무서워요.
처음에 떨어뜨리고 시작하는 건가? 아, 나 우리 김구라 오빠 안 믿을 거야.
5회전 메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. 5회전 메인 매치는 사기 경마 게임입니다.
네? 사기 경마?
경마인데 왜 사기야?
근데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지난주에 은지 누나가 진짜 모르고 그런 건지 아니면
아, 진짜.
4번이 3분 빠르다고 했어.
아, 잠깐만. 내가 계산해보고. 내가 처음에 내 명제가 뭐였는지.
뭐야?
아, 진짜. 아니라니까? 아니야. 성규 씨한테 지금까지 이 얘기 10번을 들은 것 같아요. 아, 정말 만날 때마다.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전 사실 거기 있는 정보를 다 믿지 않았거든요. 근데 어떻게 다 믿었어?
난 믿었는데.
어쨌든 그래도 저는 이상민 씨 믿기 잘한 것 같고 감사했어요.
게임에 대한 촉은 진짜 좋으신 분이에요. 저번 주에 보셨죠? 147 아니면 138이다. 이 친구 때문에 147을 내가
어? 저 때문이 아니라 저 누나 때문에.
들은 얘기를 네 것처럼, 그지? 나한테 확신을 주었기 때문에
형님 혹시 어제 약주 하셨어요? 구라 형님이 풍이 형을 챙겨주는데 나는 안 챙겨주는 거야.
믿었어.
나는 정말 일평생을 좋아했, 반평생을 바쳤는데 좋아했는데 날 몰라주는구나. 여기서 실망했다가 게임을 하면서 느낀 게 구라 전국시대야.
맞아.
근데 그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좀 안 좋아요. 왜냐면은 13명 자체가 개개인의 색깔을 묻어내면서
의견을 못 얘기해.
홍진호
제발 좀 들어보세요.
이런 식이야. 야, 너 조용히 해. 야, 넌 조용히 하고 있어.
김구라 씨의 그런 면 때문에 김구라 씨 지금까지 반평생 좋아하셨던 거 아니에요?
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같이 살면은 또 틀린 느낌이에요. 그게 딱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같이 사니까 틀려.
아니, 타당성이 너무 없었어.
은지 씨가 보기에 타당성 없는 거죠. 제가 보기에는 충분했어요. 충분히 복수하고 싶었어요, 저는.
그래, 맞아. 복수하고 싶었어.
화가 났다고. 왜 이 여린 팬심을 몰라주는 거예요? 성규를 살려준 거는 더 이상 저는 이제 편을 못 얻을까봐. 그래가지고 풍형 그냥 죽여버린 거고.
죽여버린 거고.
오늘 그럼 이상민 씨 전략은 뭐예요?
저요? 저의 전략은 홍진호를 무너뜨려라.
선전포고. 성규 너 자꾸 이렇게 나오네.
아니, 우리가 이렇게 감정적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, 누나. 뭐 무리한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.
내가 2개 더 줄 수 있어.
아, 그럼 줘.
줄 수 있는데 한 가지 나 조건을 걸겠어. 만약에 나랑 게임하게 되면 너 이번 배신하지 마.
그냥 알았어, 일단 줘봐요, 알았어. 같은 팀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, 알았어.
가만 안 둔다, 어?
와, 나는 지금 부자야 이게 아니라는 거지.
기부는 뒤로 하세요.
응.
몰래. 예? 카메라 없을 때 하시라고. 그런 발언을 없을.
여기 카메라 없는 곳이 있을 줄 알아요?
아, 저 누나 지금 말투가 잠깐. 오프닝밖에 안 했는데 말투 갑자기 여기 카메라가 없는. 더 이상 리퀘스트 누나가 아니야, 형. 오, 현지 같은 누나가 아니었어.
여기는 겪어봐야 알아요.
내 등 뒤에서 김경란 못 믿어. 김경란도 믿으면 안 돼. 이래봐요. 그거 어떻게 당하겠어, 그거를.
누나. 누나 좀 풀어요. 누나 이거 쇼예요, 쇼.
해보면 알아, 진짜.
아, 한 바퀴 돕시다, 일단. 아, 이거 마음 좀 풀고 시작해야지. 아, 마음 좀 풉시다. 아, 즐겁게 해요. 예? 반대로. 야, 5명! 5명! 야,
야, 이렇게 갈리네.
오늘은 사실 그렇잖아요. 세 명 다 1등을 위해서 달려가야 되는 날이에요.
네, 오늘은 공동우승이 절대 없으니까.
그럼.
이제 딱 게임 공개되면 우리는 각자 방으로 들어가서 각자 개인적으로 하나요?
난 얘기할 거예요, 서로.
글쎄요, 얘기도 해도 되죠.
난 얘기할 거예요.
그래. 혼자 있지 말자. 나 지난주에 혼자 있으니까 너무
나.
얘기도 나누면서 뭐 중요 정보도 뭐 적당히 뭐 해가면서 필요할 것 같아요.
싫더라고요. 네. 그냥 같이 해요, 진짜.
근데 저는 좀.
어휴.
아, 깜짝이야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지니어스 게임 11회전을 시작하겠습니다. 게스트 10분은 홀로 나와주십시오.
어?
게스트 10명?
야, 이거 머리 아픈데, 이거.
뭐야 이거?
아, 미치겠다.
<laughs> 뭐야 이거?
아, 나 진짜 왜 그래. 아이.
가장 진정한 패배자는 준우승이다. 아, 오늘 정말 지고 싶지 않네요.
정말 더 죽기 살기로 결코 후회하지 않을 만큼 정말 멋진 대결 한번 펼쳐보고요.
진인이다 대통령이라고 아시죠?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다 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. 제가 게임할 때부터 항상 저는 그런 마음이었어요. 내가 일단 최선을 다하면은 무슨 결과가 나오든 좋은 결과가 오지 않겠냐. 그게 바로 나한테 있어서 최고다.
최상의 자리를 제 힘으로 거머쥘 수 없는 것 같고요. 다만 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지니어스 게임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.